우리 서로 통화할 때 함께인 것 같잖아요. Oh, 핸드폰이 울릴 때면 나를 생각하잖아요. 우리 멀리 있더라도 닿을 수 있어요. 그대와 나. 무슨 선물 원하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나의 마음 원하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그대 맘을 wishlist 하트가 말해주잖아요. 오늘도 꼭 말해줘요. 그게 그대 마음에. 정성스러운 포장지 쓰레기 만들어 원하먹기 매달하면 시간 먼저 들어. 빠르게 도착했지만 한참을 고민했죠. 가볍게 날아갔지만 가득 찬 쓰레기 내 맘 폰으로 슝 보낼게요. 내 맘, 내 맘, 나의 마음 느끼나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그대 맘을 wishlist 하트가 말해주잖아요. 폰으로 슝 보낼게요. 따다다다 따다다요. 랄랄랄랄랄랄라.
도나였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산타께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이런 건 요즘 애들이나 하는 거지 나 같은 사람들은.
에헤이, 그거 참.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이걸로 결정!
잠깐만요. 제가 원하는 건 더 큰 변화예요.
그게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한테 직접 물어보는 게 어떨까?
오, 역시 산타 정말 현명하십니다. <laughs> 자, 그럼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해주세요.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 지금부터 마음에 드는 선물 받는 방식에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는 거예요. 자, 1번 도나의 핸드폰으로 보내는 모바일 선물이 좋다. 박수와 함성!
와우! 자, 이번엔 2번 잭의 크리스마스만큼은 내 맘대로 최고의 선물은 자유! 자유를 받아! 박수와 함성!
오케이, 마지막으로 베이그리.
의견 산타 직접 루돌프의 썰매를 타고 선물을 배달하면서 사랑하는 사랑하는 완전 부끄러워 사랑하는 사람들과 마음을 주고받는 정통 크리스마스 방식이 좋다.
사랑해요.
박수와 함성!
박수! 박수!
자, 여러분들 몇 번 좋아요? 몇 번?
몇 번 할까요?
뭐라고 얘기하나도 모르겠어. 오케이, 나는 잭이 아주 좋았어.
아니, 나는 도나가 아주 마음에 들었어.
아, 베이글 한번. 아니야. 아니, 산타 의견이 너무 다양해요.
이거 어떻게 결정할까요?
허허허허. 새로운 크리스마스를 생각하는 너희들을 보니 내 마음이 아주 뿌듯하구나. 그래, 모두의 말이 맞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각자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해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 이게 바로 우리들의 새로운 크리스마스 아니겠니?
맞아요, 산타.
맞아요, 산타.
<laughs> 자, 그럼 나도 내 방식으로 새로운 크리스마스를 즐겨보고 싶구나. 자, 일단 몸을 풀고 의자.
몸을 풀고.
자, 기호 4번 산타 스타일입니다.
와우!
Come on, boy.
이것이 기호 4번의 춤! 기호 산타!
헤이.
와우!
얘네들이 왜 여기 있는 거야?
저 여기 있어요.
이렇게 즐거운 크리스마스는 처음이에요.
이런 즐거움을.